네? 붓이요? 네, 이따 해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우리 어, 이기목 선생님이 어, 얼마 전에 시월 오일 날 필리핀을 다녀오셨어요. 필리핀 선교 사업 가시면서 어, 마술을 거기 가서 보여줬다가 대박이 터졌대요. 그래서 오늘 우리 여기 계시는 우리 아버님 어머님은 또 얼마나 많은 사랑을 주실지 한번 우리 이기목 선생님의 마술쇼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사실 시작하신 지 몇 달은 안 됐어요. 그렇지만 어, 선교 사업하러 가시면서 거기 어린이들이 많거든요. 그 어린이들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셨습니다. 올라오시, 여기서 하실 거, 올라와서 하시, 여기서 하실 거예요. 자, 여러분 박수 한 번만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박수 한 번만 주세요. 자, 이렇게 씨디가 까만 게 세 개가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 빨간 씨디가 나오고 있습니다. 박수 한 번만 주세요. 그 시커먼 씨디가 빨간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노란 색깔. 노란 색깔이. 자, 이번에 검정, 검정색 씨디가 들어가는데 이번에는 또 과연 어떤 게 나올지 여러분들의 기대가 필요합니다. 아, 파란색이 아직 남았었군요. 자, 이번에 파란색이 나올지 검정색이 나올지. 아이쿠, 다시 한번. 자, 박수 한 번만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파란색이 나와라, 나와라. 파란색 나와라. 이야. 하나, 둘, 자, 나오고 있나요? 파란색. 감사합니다. 자, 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분명히 그곳에서 뭐가 나올지 궁금합니다. 하나, 하나, 둘, 셋. 와, 사탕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사탕 받으세요. 사탕. 아유, 아유, 사탕, 사탕. 몇 개나 있는지 사탕 다음에는 한 이백 개는 갖고 오셔야 하나씩 돌려드릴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마술사 선생님한테 박수 한 번만 주세요. 어떻게 그곳에서 사탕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자, 또 마술이 더 있으시죠? 음. 자, 이번에는 우리 휴지를 가지고 우리 잘, 잘라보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이 번. 잘라, 잘라보세요. 쭉 자르고, 또 자르고. 음악 주세요.
자, 휴지가 입에 들어갑니다. 휴지. 자, 조심하세요. 휴지 잘못 먹으면 목에 걸립니다. 자, 휴지, 분명히 휴지를 먹었는데요. 휴지, 휴지 그만 드세요. 어, 휴지에서 뭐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 번만 주세요. 와, 휴지에서 저 쭉 당겨보세요. 저기 은자 씨가 당겨. 당겨서 한 바퀴 삥 돌아. 쭉 은자 씨가 당겨봐. 은자 씨가. 자, 여러분 박수 한 번만 주세요. 더 멀리 가시면 안 됩니까? 은자 씨가 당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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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번 만져보세요. 당기세요. 자, 그렇죠. 아, 박수 한 번만 주세요. 아, 분명 휴지를 입에 물었는데 어떻게 그렇게 휴지가 길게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링을 가지고 우리 여러분들께 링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 그 필리핀 가서 대박 났다고 하는 링 마술입니다. 박수 한 번만 크게 주세요. 자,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어느새 들어갔군요. 자, 힘, 힘내라, 힘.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오, 자, 박수 한 번만 크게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이기목 장로님이세요. 동부천교회 장로님이신데요. 이런 마술을 워낙에 장로님이 마술을 하면 안 되는데 그 필리핀 갔다 오셨죠? 필리핀 선교 사업을 가시면서 어린이들한테 뭔가 선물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에 우리 저 이렇게 배워갖고 오셔서 우리 장로님께서 하신 겁니다. 하신 건데 박수 한 번만 다시 주세요. 이쪽 보고 인사 한 번만 더 하고 가세요. 고맙습니다. 그리고 아, 내일은 우리 장로님께서 아, 병원에 좀 갔다 오셔야 되니까 힘내시라고 뜨거운 박수 한 번만 더 주세요.